형제님은 죄값이 뭔지 아세요?
네.
죄값? 죄의 값이?
네.
뭐예요?
사망이요.
사망. 네. 죄의 값은 사망이라 그랬잖아요. 왜 예수님만 구원의 길이 되는지 혹시 아세요? 다른 종교에서 왜 기독교는 너네만 길이 있다고 하냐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혹시 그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성경 구절을 이렇게 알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아까 죄값이 뭐냐고 물어봤거든요.
잠언 일 장 칠 절이요.
어, 그게 뭐라고 써 있는데요?
여호와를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음, 음, 그렇구나. 성경을 많이 읽었네요. 제가 쉽게 하나 그것만 말씀드릴게요. 이미 다 아시잖아, 기독교인이라서, 그죠?
아니요, 전 더 배워야 돼요.
음, 음, 겸손하시다. 근데 제가 그것만 하나만 좀 전해드릴게요. 다른 분들이 또 전도할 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 예수님만이, 왜 예수님이 이랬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으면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 이렇게 말했잖아요.
아니요.
거기서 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할 때 I am the way, the truth, the life자, the잖아요. the거든요. 어, a way가 아니라. 네, 그래서 a way라고 할 때는 여러 가지 길 중에 하나라는 뜻이고 the way는 다른 건 없고 딱 그 길이라는 뜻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가는 바로 그 길이라는 뜻이거든요. 그게 왜 그렇게 되냐면 아까 제가 죄값이 뭐냐 그러니까 잘 알고 계셔서 생, 죄값이 사망이라고 우리 형제님 죄인인 거 아까 인정해. 그럼 그 죄값 원래는 평화 형제가 죽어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를 지었으면 내가 죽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신 거는 바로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값을 대신 자기 생명으로 갚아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신 거거든. 모든 인류의 한 사람 한 사람 다 너무 사랑하잖아. 그런데 모든 사람 다 죄가 있는 건 인정하시죠? 근데 그 죄값이 뭐래요? 사망이잖아. 그럼 내가 졌, 죄를 지었으면 내가 죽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죄를 지었으면 평화가 죽어야 돼, 원래는. 근데 내 죄값을 내가 죽지 않고 누가 대신 죽어줬냐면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이천 년 전에 나도 모를 때 내 죄값을 자기 생명으로 다 갚았다는 거. 이게 바로 기독교에서 전하는 가장 중요한 복음이에요. 복음이란 말 한자로 알죠? 복복자 소리음자. 복된 소리거든요. 영어로는 뭐게요? 복된 소리가 너무 쉬워. 기쁜 소식. 뭐예요? 영어로? 너무 Good news.
뭐죠?
<laughs> 그래서 good news가 뭐냐? 복음이에요. 그래서 십자가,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건 십자가거든요. 바로 예수님이 나의 죄값을 자기 생명으로 다 갚았다. 갚아줄 게 아니라 완료예요. 이천 년 전에 다 갚았다.
그래서 그게 기쁜 소식이 되는 거예요.
아,
형제님이 죄값을 이천 년 전에 이미 누가 갚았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갚아서 완료, 완료, 완료. 갚을 게 아니라 갚았다. 그게 good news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 그러면 이제 이천 년 전에 다 해결됐어. 그러면 지금 이천 년 이후에 나더러 어떻게 하라는 거냐?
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에 믿어야지. 마음에.
아, 맞아요.
마음에. 그 믿는다 했을 때 그 믿음이 무슨 단어냐면 믿음은 이퀄 영접이라고. 영접. 그 성경 말씀 들어봤어요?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들어봤어요? 그 영접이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는 바로 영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영.